면장님이 직접 오셨는데 사실은 우리 노 교수님 제자됩니다. 허성일 우도 면장님 어디 계십니까? 여러분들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아, 도에서도 오랫동안 근무하시고 지금 한국해양과학기술연구원의 제주연구소장을 맡으셨던 우리 예, 강문수 박사님 나오셨습니다. 여러분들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자, 이제 이것으로 저희들이 예정된 시간을 한 이십 분 줄였습니다. 예, 날 더운데 고생하셨고요. 자, 오찬 나누고 서로 교류하면서 이제 조금 아쉬운 분들은 그죠? 건배사도 좀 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데 혹시 내가 꼭 좀 이야기를 해야 되겠다 하실 분 계신가요? 자유 메시지. 예?
없습니다.
예, 없습니까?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. 오늘 본 행사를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즐거운 오찬 되시기 바랍니다.